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하이, 하이에나의 물소 사냥법이 되겠습니다. 재미없으시면 스킵하세요. 그러길 바랍니다. 그, 저는 동물 다큐멘터리도 자주 봅니다. 뭐 비비씨에서 만든 뭐 동물 다큐들 많죠. 그런 거 뭐 시리즈들 보고 이러면 진짜 뭐 보기 좋습니다. 재밌습니다. 동물이나 사람이나 똑같아요. 먹고 사는 거는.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는 하이에나의 물소 사냥법이 되겠습니다. 물소들 보면 아프리카 물소 많죠. 이것도 뭐 새끼하고 암컷들은 가운데 둘러싸고 바깥에는 수, 젊은 수컷, 젊은 황소들, 젊은 수컷들이 막 빙 둘러싸면서 사자나 하이에나 이를 접근 못하게 딱 막아서고, 또 이제 독신자 그룹이 있어요. 독신자 그룹에는 이제 늙은 물소들, 늙은 그 이제 흙먼지를 뒤집어 쓴 그, 그 늙은 물소들 그룹도 있어요. 이는 이제 그 저거 본물에서 떨어져 나온 늙은 물소 그룹이 되겠습니다. 물, 그러니까 물 따로 이렇게 살아요. 독신자 그룹이. 이래가지고 늙으면 힘이 빠지죠. 이제 그러면서 하이에나들이 집단 사냥이 시작되는데 딱 보고 있다가 이제 한 마리 골랐어요. 물에서 떨어져 내, 떨어져 나오게 만들어 가지고 한 무리, 한 마리를 고립시키죠. 이래가지고 딱딱 공-, 공격하는데 앞에서 막 주위를 흐트리는 하이에나가 있고 뒤에서 이제 발목이나 아킬레스건을 무는 소가 있, 어, 하이에나가 있는데 결정적으로 <laughs> 제일 똑똑한 하이에나가 <laughs> 물소 불알을 팍 잡아 먹어버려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이제 물소의 입주둥이 위치에 물소 불알이 딱 위치해 있는 거예요. 희한하죠. 사자는 또 사냥법이 다르죠. 올라타거나 이래가지고 물소를 주저앉혀 가지고 이렇게 사냥을 하는데 하이에나는 어떻게 하냐? 자기 코앞에 이제 물소 불알이 있으니까 그걸 콱 깨물어 씹어 먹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물소가 쇼크 사이에 빠지는 거죠. 쇼크에 빠져가지고 인간을 따져도 이거 뭐야, 갑자기 불알이 사라지면 사람도 쇼크 당하죠. 멍해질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물소가 쇼크에 빠지니까 그때 이제 딱 달려들어 가지고 하이에나 또 죽이지도 않아요. 산채로 그냥 뜯어먹어요. 그냥 죽이는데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다. 산채로 뭐 가죽을 뒤집어 가지고 소장 대장 막 씹어 먹으면서 우적우적 먹으면서 그냥 산채로 잡아 먹습니다. 이게, 이게 야생의 삶입니다. 강자가 약자를 잡아먹는 거, 이게 자연의 순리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들어가십시오.